꽃이 필 때, 꽃이 질 때, 사실은 참 아픈 거래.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달아줄 때 사실은 참 아픈 거래. 친구야 봄비처럼 아파도 웃으면서 너에게 가고픈 내 맘만이 향기 속에 숨겨진 내 눈물이 한 송이 꽃이 되는 것 너는 아니. 우리 눈에 다 보이진 않지만 우리 귀에 다 들리진 않지만 이 세상엔 아픈 것들이 너무 많다고. 아름답기 위해선 눈물이 필요하다고 엄마가 혼잣말로 하시던 얘기가 자꾸 생각이 나는 날, 이 세상엔 나쁜 것들이 너무 많다고. 아름답기 위해선 눈물이 필요하다고. 친구야 봄비처럼 아파도 웃으면서 너에게 가고픈 내 맘만이 향기 속에 숨겨진 내 눈물이 한 송이 꽃이 되는 것 너는 아니. 우리 눈에 다 보이진 않지만 우리 귀에 다 들리진 않지만 이 세상엔 아픈 것들이 너무 많다고.
아름답기 위해선 눈물이 필요하다고 엄마가 혼잣말로 하시던 얘기가 자꾸 생각이 나는 날, 이 세상엔 아픈 것들이 너무 많다고 아름답기 위해선 눈물이 필요하다고 우리 눈에 다 보이진 않지만 우리 귀에 다 들리진 않지만 이 세상엔 아픈 것들이 너무 많다고 아름답기 위해선 눈물이 필요하다고. 꽃이 필 때, 꽃이 질 때 사실은 참 아픈 거래. 나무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달아줄 때 사실은 참 아픈 거래.
아름다운 노래네요.
가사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아, 멜로디도 너무 좋아요.
이 음악을 들을 때마다 뭔가 그 가슴을 울리는,
예.
예.
예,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사실은 작업할 때는 너무 이런 시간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전체적인 것들 때문에 잘 이렇게 감상으로 듣지는 않게
예.
네, 못 느낄 수가 있죠.
되는데, 예, 저도 어느 순간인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예전 앨범을 꺼내서 들을 때 이 곡이 지나갈 때면 정말 다시 한번 rewind해서 다시 한번 듣고 가사를 한번 또 음미하는 그럴
네.
그 뭐 개인적으로 제 그 컬러링이 아직도 이 곡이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통화 연결음이.
아,
예.
네, 그리고 저 이인수님 컬러링도 이 곡입니다.
아, 그렇군요.
빨리 완쾌하시기를.
예.
네. 또 분위기 또 약간 좀 띄워야죠.
네. 아니야, 예.
네. 자.
이인수님은 형 걱정하시던데. 형 건강.
예.
둘이 되게 커플 통화 연결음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예.
건강하시죠?
이인수님이요?
김태현 씨, 김태현 씨.
아, 태원 형, 지금은 너무 건강해지셨어요.
저요? 언젠가 그 이외수 선배님께서 저하고 좀 절친인데요.
네.
예.
제 귓속말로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간들간들한 게 오래 산다.
저는 잘 이혜수 선생님한테 잘 몰랐을 때 김태원 씨를 통해서 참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분 얼굴을 딱 뵙는 순간 <laughs> 아, 절친의 느낌이 이렇게 확 <laughs> 다가오는 그런 게 있었어요.
아, 아, 예. 예, 그죠. 예.
음.
예.
예.
아, 재밌으신데요. 아.
앨범 얘기도 좀, 예, 이번에 나온 앨범이 파트 1으로 나와서 곡수가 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예. 예, 예.
파트 2 앨범 또 언제?
예, 그래서 사실은 그 파트 1, 2로 나눠졌을 뿐이지 실제적으로 12집 앨범은 약 13곡에서 14곡 정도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곡수로는 사실 적은 곡수가 아닌데
예. 아, 그군요. 예.
네.
이게 반반씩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뭐 파트 2 곧
네.
음.
나오고요.
아.
그 거의 한 7곡, 8곡 정도가 수록될 예정이고 그리고 저기 정동하 씨 최근에 그 외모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해주시는데
아, 예.
네.
보시려면은 저희 그 팬카페에 오시면은 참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군요.
<laughs> 예.
네.
예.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볼 땐 모르겠는데 사진상으로 이렇게 화면 그 모니터상으로 볼 때는 과연 이 친구가 정말 나랑 같이 지금 팀을 하고 있는 친구가
예.
아.
그렇게 보일 정도로 너무 잘생기게 보여서
아, 실물도 잘생겨서 사진빨도 잘 받는군요.
아니 그 친구가 맞긴 맞아요. 그러니까 맞긴 맞는데 화면상으로 볼 때하고의 그 느낌이 저는 늘 보니까 잘 몰랐는데
아, 예. 네네.
네.
화면상으로 보니까 정말 잘생기고
예. 모르게 경락한 건 아닐까요?
아, 저분이 리더예요?
화면빨을 잘 받으면.
네.
네, 네.
리더예요? 그렇구나.
네.
느낌 비슷하죠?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정말 부러운 얼굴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아무튼 이번 25주년 기념 음반 파트 2도 기다려주시고
네. 네.
네.
공연도 기다려주시면은 저희 좋은 모습, 화끈한 모습
네.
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아, 기대 많이 됩니다.
예, 마지막 노래로 저희 이제 늘 지금 활동하는 것처럼 끝나지 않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기 전에 그래도 형이 팀이 리더인데 한마디
아.
예.
해주셔야죠. 마지막.
뭐, 음악하는 후배도 많고, 모든 것을 연마하는 모든 분들께, 제가 좀 한마디만 하면은, 저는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그, 경험상, 보니 결론이 인성인 것 같아요.
네. 네.
사람이 어느 만큼 그 인성이 갖춰지면은 모든 게 따라오지 않는가. 근데 그 전에 그걸 갖추지 못하고 언밸런스적으로 거꾸로 올라온다든가 이럴 때 부작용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모든 그 학생들도 그렇고, 딱 어떤 그런 아름다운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자기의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예.
뭐 이번에 수능도 뭐 여러 가지 뭐 실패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그런 마인드라면은 다 좋지 않겠는가.
네.
네.
아, 아, 정말 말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마지막 곡 Never Ending Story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꼭 갈게요.